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미닷컴 호미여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죠? 오늘은 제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네, 배추밭입니다. 저희 배추밭이 정말 아, 잘 크고 있는데요. 어, 배추가 어, 처음 심고 나서 지금은 이게 쑥쑥 자라고 있는 동, 동안에 중간에 톡톡이라고 톡톡톡톡 배추 사이에 뛰어다니는 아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저희는 이렇게 살충제를 한번 다 한 상태고요. 어, 살충제를 했어도 구멍이 송송송 있는 곳이 많아요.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볼까요? 이 정도는 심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게 되면 구멍이 많이 나 있고 색깔이 조금 많이 얼룩얼룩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한번 예쁜 배추 케어하는 관리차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배추들에게 벌레 먹는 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소독을 하려고 합니다. 소독을 할 때 어떤 게 좋을까요? 어, 일반적으로는 일반 농약사 같은 곳에서 농약을 사도 좋습니다. 네, 먹기 뭐 얼마 전까지만 뿌리면 된다 그렇게 하지만 저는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 식탁을 책임질 유기농으로 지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주말 농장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안전한 호미닷컴에 있는 안전한 그 유기농 제제를 소개해 드릴까 해요. 어, 이게 보시면 이 다이포스라는 게 있는데 정말 좋거든요. 유기농 제제, 어, 유기농업 자재로 공시번호가 있는 거예요. 이 다이포스를 어, 해도 좋고요. 구멍 난 거에는 어, 정말 강력한 거는 이 충사탄이 정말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충사탄 가격은 좀 비싸지만 가격값은 합니다. 그리고 어, 작게 하시는 분들은 분사기 같은 데다가 넣으면은 거의 오 씨씨 정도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거의 일 년, 일 년간 쓸 수 있어요. 물만 안 들어가면 오래 보관도 가능하니까 저는 이왕 쓰실 때는 좀 좋은 자재로 썼으면 좋겠고요. 진딧물이 있다. 이제 이게 맛있게 익기 시작하고 속이 노랗게 차기 시작하면 진딧물이 좀 많이 있어요. 진딧물이 생겼을 때는 바로 이 응진싹.
응질싹은 응애랑 진딧물 같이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산소 같은 데 옆에 이제 사철나물이나, 사철나무나 여러 가지 소나무 심을 때 거기에 거미줄 이렇게 치잖아요. 그게 응애예요. 그런 경우에도 이 응애하고 일반 살충제랑 같이 섞어서 쳐주시면 아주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배추가 이렇게 익기 시작하는데 맛있게 익고 있잖아요. 익고 있는데 잎이 도톰하니 아주 지금은 정말 좋거든요. 이렇게 좋은데, 어, 이 배추가 이제 속이 이게 차기 시작하면, 아직은 안 찼죠. 보면 아직은 안 찼는데 이게 속이 차기 시작하면 노랗게 이막 커져요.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둘레가 커지는 배추가 이 정도로 올라오게 되면, 어, 그때부터는 무름병도, 그 전부터 무름병이 생길 수도 있지만 달지도 않을 수도 있고요. 아삭거리지도 않고 심이 배길 수 있어요. 이 끝에가 지금은 괜찮지만 이쪽에 까맣게 이렇게 심지가 이렇게 까맣게 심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이쪽에 까만 것들 많이 보이시죠? 지금은 저희 거는 지금 괜찮은 상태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뽀얗게 예쁘, 예쁜 이곳에 까만 줄이 생긴 경우가 있어요. 이것들은 저희가 참고사진 보여드리겠지만 이거는 어, 거의 다가 칼슘 부족, 마그네슘 부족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땅에다가 이미, 이미 지금 사-, 어, 미량요소 제제, 모든 자, 미량요소 제제가 뭘까요? 아주 적은 양이지만 없으면 증상, 부족 증상이 일어나는 게 미량요소 제제예요. 칼슘, 마그네슘, 망산, 뭐 올리브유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이 모두 다가 이런 것들이 모두 골고루 있을 때 아주 달고 맛있는 무 배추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꼭 넣어줘야 할 거, 밥보다도 더 중요한 반찬이죠. 영양제. 예, 그로컬 엠지비를 꼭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거나 약을 칠 때 꼭 한 번 넣어서, 어, 살충살균제랑 모두 다 혼용이 가능합니다. 살충살균제랑 다 혼용 가능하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늘을 치려고 해요. 충사탄하고 그로칼 엠지비 이렇게 같이 쳐서 벌레도 방지하고 뭐 달고 맛있는 제제를 만들려고 하고요. 어, 요즘에 한참 유행이, 몇 년 전에도 유행했고 요즘에도 많이 유행하죠. 어, 이것도 유기농 자재인데 제가 좋아하는 스테비아입니다. 스테비아는, 어, 설탕의 삼백 배라고 하죠. 아주 달고 맛있는 그런 식물성 제제인데, 이 스테비아가 배추에 뿌려지게 된 배추가 달달한데 그냥 단 거 아니라 은은하게 맛있게 달고, 그리고 어, 저장성도 아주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우, 너희들 김장 진짜 맛있다 할 때 스테비아를 쳤을 경우에 아주 달고요. 그리고 어, 나중에 김장할 때 소금 절여갖고 숨을 죽이잖아요. 숨 죽일 때도 숨이 정말 잘 안 죽을 정도로, 그 정도로 싱싱하고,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놨을 때 어, 좀 뭐 한두 달 있다가 이게 물렁물렁해져 가지고 먹기 좀 힘들어서 버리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살충 살균제, 그리고 이 스테비아까지, 그리고 이렇게 칼슘 영양제 필수, 어, 이렇게 넣어서, 예, 배추 농사 지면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 마늘하고, 어, 다음 달에는 마늘하고 양파 시작하시죠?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땐 다시 제가 뭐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마늘 양파도 아주 간단합니다. 배추랑 비슷하죠. 근데 마늘하고 양파는, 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죠. 구근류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겨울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심, 어, 조금 더 신경 쓸 그런 포인트만 잘 잡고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러면 조제를 해볼까요? 한번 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물을 이, 어, 이 리터 준비해 놨습니다. 물을 이 리터 준비해 왔고요. 어, 이 전체를 다 소독할 건 아니고 지금 좀 심각했던 벌레가 많이 먹었던 그런 배추를 위주로 할 거고요. 어, 만약에 배추에, 어, 민달팽이나 이제 집 있는 달팽이들이 보인다 하시면 저 팽이뚝 있죠. 팽이뚝을 여기에 같이 넣어서 살포를 같이 해주시면 그 잎에 묻어있는 성분을 핥아먹고 얘들이 죽게 됩니다. 네. 그리고 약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팽이 그 뚝, 그 알갱이로 된 거 있어요. 있어요. 팽이, 음, 없애는 거, 팽이싹? 어, 그 팽이싹을 얘들 사이, 이 사이사이에 몇 개씩 넣어주시면 밤에 다니는 그 달팽이, 야행성 달팽이들이 나와서 먹고 돌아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약을 만들어 볼게요. 충사탄 필수죠. 근데 오늘은 제가 충사탄을 꼭 써보겠습니다. 충사탄 얘는 오 씨씨만 넣으면 돼요. 지금 제 계량컵이 없는 관계로 약간만 또로록 이 정도만 넣으면 충분합니다. 충사탄 넣고요. 그리고 칼슘이 들어가야 되겠죠? 칼슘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겠죠? 칼슘 넣어볼게요. 이렇게 실링이 다 되어 있어요. 실링을 빼고 수정을 이렇게 빼고 한번 넣어볼게요. 오 씨씨, 얘도 오 씨씨만 넣으면 돼요. 근데 얘들은 칼슘제는 좀 더 많이 넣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영양제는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 네, 더 넣고 싶으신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몸에 좋은 스테비아, 스테비아도 제가 넣을게요. 얘도 오 씨씨만 넣으시면 돼요. 오 씨씨. 이렇게 다 넣었고요. 조립해서 담가주세요. 요즘은 세상이 좋아서 이렇게, 어, 분사기도 정말 잘 나오고요. 예, 압축 분사라서 편해요. 어, 농사를 크게 지시는 분들은 이십 씨씨에다가 하게 되면, 어, 사십 씨씨씩 넣으시면 되고, 얘는 이 씨씨니까 그 반절 오 씨씨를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뿌려만 주면 돼요. 우와! 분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아, 제가 본격적으로 상한 아이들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이도 있고 여러 가지 작물이 있어서요. 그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잎도 갈변이 되고 끝에 이렇게 마르고 있잖아요. 이 마르고 있는 게 칼슘, 마그네슘 부족이에요. 안 그런 잎들도 있지만 이렇게 건강하지만 얘들은 아주 좋지 않죠? 이런 친구에겐 제가 지금 그로칼 엠지비를 썼잖아요. 그로칼 엠지비를 같이 섞어주시면 이 증상도 많이 없어지고, 네, 푸릇푸릇하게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지금 살충제도 같이 섞었는데요. 진딧물이 안 보여서 오늘은 진딧물을 안 했고 이렇게 벌레가 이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벌레약도 같이 넣었어요. 오늘은 살충제와 살균제 그리고 진딧물약 뺀 스테비아까지. 어우, 시원하게 잘 나가네요. 오늘 샤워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대-, 배추들이 아주 호강을 합니다. 맛있는 영양제를 이렇게 주니 잘 자랄 수밖에 없죠. 그죠? 분사가 정말 시원하게 잘 되네요. 한 번 더 한번 할까요? 자, 압축이라 좀 편하긴 합니다. 이렇게 정말 잘 나가죠? 골고루 잎에 아래까지 골고루 묻혀주세요.
이쪽 고랑에 하고요. 어, 또 벌레를 먹은 곳이 어느 쪽이냐면 걸 벌레를 먹은 쪽 위주로 많이 하겠습니다. 얘도 잎이 너무 안 좋죠? 네. 이렇게 구멍이 나 있던 거는 일반 벌레들도 있고 달팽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약재를 이렇게 안전한 약재, 안전한 약재 이렇게 뿌려주면 배추가 더 잘 크고 아삭하고 맛있어집니다. 배추의 맛은 한 번에 결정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관-, 어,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밭이 넓다 그러시면 이렇게 작은 분사기로는 힘드시겠죠. 근데 한 열 평 내외면 이렇게 뭐 한 두세 번 타도 힘들지 않으니까요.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는 게 좋아요. 조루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조루로는 힘듭니다. 조루를 하게 되면 잎에 세세하게 잘 묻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 분사로 해주셔야 좋습니다.